할 말이 없습니다.
잡아당긴 타구입니다. 왼쪽으로 날카롭게 멀리 갑니다. 김헌곤의 동점 홈런. 장군 멍군입니다. 삼성 라이온즈 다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. 자, 홈런에는 또 홈런으로 바로 응수를 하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.
리그에서 가장 홈런을 많이 때렸던 삼성 라이온즈인데요. 첫 경기부터 또 홈런이 나오네요.
초구부터 때립니다. 3루수 키를 넘겼습니다. 오늘 이미 2안타 2타점을 기록하고 있는 구자욱. 높이 뛰어보냅니다. 좌측으로 뻗어갑니다. 좌익수 뒤쪽으로 넘어갑니다. 구자욱! 삼성에는 이런 타자가 있습니다.
개막전 첫 경기부터
와, 오늘 3안타 4타점째를 기록하는 구자욱.
할 말이 없습니다.
데뷔전 승리 투수가 될 수 있고요. 마지막 아웃카운트 유격수가 처리하면서 경기 종료. 최종 스코어 13대5. 삼성 라이온즈가 화끈한 공격력을 앞세워서 개막전 대승을 거뒀습니다.
쏘아 올립니다. 높은 포물선 중견수 잡을 수 있나요? 잡을 수 없습니다. Let's go 디아스. 걷어 올렸습니다. 오른쪽으로 떠갑니다. 이 타구 담장 넘어갑니다. 우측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담장 넘었습니다. 때렸습니다. 또 하나 멀리 높게 넘어갔습니다. 오늘 멀티 홈런 르위 디아스.